아이고야, 그만 누가 그래. 알로, 소소.
오늘 중도귀환 손님 티켓 체인지 확인했으니까 한 시까지 차 보내는 거 잊지 마세요.
그래, 알았다. 그니까 네가 뭐 환불 안 된다는 거 얘기했나?
당연하죠. 티켓 수수료랑 귀환 차량 렌트비 전부 손님이 내기로 했어요. 투어 시작할게요.
사장님,
음,
어디래요?
음, 저 몽생미셸 있나? 그 뭐 중도 교환자가 생겼다 하네. 그러니까 거기 한 시까지 꼭 차 보내래. 알았지? 아.
그깟 누나가 뭐라고 가족 버리고 도망간 주제. 누나나 그놈이나 똑같이 밉다.
아, 다시 좀 잡아. 왜 기억을 하고 있어?
우리 누나 어딨어? 어디다 버리고 언제 왔어? 너 내가 죽인다 그랬지? 만약 신께서 내게 두 사람을 죽일 기회를 주신다면 난 이 새끼를 두 번 죽일 것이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